60대가 넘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 설레는 감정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이 나이에 무슨 연애냐며 스스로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 적은 없으신가요? 주변을 보면 참 신기한 일이 있습니다. 같은 60대인데도 어떤 분들은 새로운 만남에서 행복을 찾고 또 어떤 분들은 시작도 하기 전에 포기해버립니다. 더 놀라운 건 연애를 잘하는 분들이 특별히 더 잘생기거나 돈이 많은 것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연애에 성공하는 분들과 실패하는 분들의 차이는 외모나 경제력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확실히 안다는 점이었습니다. 오늘은 60대 넘어 연애를 망치는 치명적인 실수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것만 피해도 여러분의 만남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먼저 70대 초반 박도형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아내와 사별 후 5년 만에 비슷한 처지의 여성을 만났습니다. 첫 만남은 좋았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만남에서 박도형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젊었을 때는 말이야, 사업도 크게 하고 직원도 50명이나 됐었어. 지금은 연금으로 사는데 그래도 한 달에 300만 원은 나오지. 자식들한테 손 벌릴 일은 없어. 상대 여성의 표정이 굳어지는 게 보였지만 박도형님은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날 이후 그 여성은 연락을 끊었습니다. 박도형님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난 그저 내 형편을 솔직하게 얘기했을 뿐인데 라고 말이죠. 이 이야기 남의 일 같지 않으신가요? 박도영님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정확히 아시겠습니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박도영님의 접근이 잘못됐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했는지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60대의 연애는 20대의 연애와 다릅니다. 하지만 더 깊고 더 진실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부터 연애 고수들이 절대 하지 않는 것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멈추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공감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렇다면 왜 60대 이후의 연애는 이렇게 어려운 걸까요? 젊을 때와 무엇이 다르기에 좋은 사람을 만나도 관계가 깨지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과거의 자신으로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젊었을 때 통했던 방식, 결혼 생활에서 익숙했던 태도를 그대로 가져옵니다. 하지만 60대의 만남은 완전히 다른 게임입니다. 20대, 30대의 연애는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우리 결혼하면 이렇게 살자, 아이는 둘 낳고 집은 이렇게 꾸미고, 이런 꿈을 그리며 설레었죠. 하지만 60대의 만남은 현재를 함께 즐기는 것입니다. 이미 각자의 인생이 있고 자녀가 있고 살아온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차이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젊을 때처럼 상대방을 바꾸려 하고 내 방식에 맞추려 합니다. 결혼 생활에서 배우자에게 했던 것처럼 잔소리하고 챙기고 가르치려 듭니다. 이것이 첫 번째 실패의 원인입니다. 두 번째 원인은 검증하려는 태도입니다. 젊을 때는 상대를 알아가는 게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나이 들면 상처받은 경험이 쌓입니다. 배우자와의 이별, 자녀와의 갈등, 친구와의 배신. 이런 상처들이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장벽이 됩니다. 그래서 무의식 중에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사람 정말 괜찮은 사람일까? 나한테 뭘 바라는 건 아닐까? 재산을 노리는 건 아닐까? 상대를 의심하고 시험하고 검증하려 듭니다. 이런 태도는 상대방에게 그대로 전달됩니다. 자, 이제 연애를 망치는 구체적인 실수 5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모습과 비교해 보세요. 첫 번째, 과거 자랑입니다. 내가 젊었을 때는, 우리 회사에서는, 내가 사업할 때는, 이런 말로 대화를 시작합니다. 과거의 영광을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자녀 자랑, 재산 자랑, 지위 자랑이 끊이질 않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내가 매력적이지 않을까봐 과거에 화려했던 나를 보여줘야 인정받을 것 같아서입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이 사람은 과거에 사는 사람이구나. 지금은 별로인가 보다. 두 번째, 돈 이야기를 너무 빨리 꺼냅니다. 내 연금이 얼마다, 재산이 이 정도 있다. 자식들이 잘 살아서 걱정 없다 같은 이야기를 서둘러 합니다. 반대로 당신 형편은 어떠냐고 묻기도 합니다.
경제 상황을 확인하려는 질문을 던집니다. 물론 현실적인 부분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두세 번 만난 사이에서 돈 이야기는 독입니다. 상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재산을 확인하려는 건가? 아니면 자기 형편을 자랑하려는 건가? 신뢰가 쌓이기도 전에 경계심만 키웁니다. 세 번째, 죽은 배우자와 비교합니다. 우리 와이프는 이렇게 안 했는데, 우리 남편은 저런 거 싫어했는데, 이런 말을 무심코 합니다. 심지어 당신이 우리 배우자만 했으면 좋겠다는 식의 말까지 합니다. 이혼했거나 사별한 분들, 과거 배우자에 대한 그리움이나 원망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새로운 만남에 가져오면 안 됩니다. 상대는 평생 죽은 사람의 그림자와 경쟁해야 합니다. 혹은 전 배우자의 나쁜 점을 자꾸 떠올리게 됩니다. 둘 다 관계를 망칩니다. 네 번째, 너무 빨리 헌신을 요구합니다. 우리 결혼까지 생각해야 하는 거 아니야? 앞으로 어떻게 살 건지 계획을 세워야지 같은 말을 몇 번 만나지도 않아서 합니다. 상대의 시간을 독점하려 하고 다른 사람 만나는 걸 못마땅해 합니다. 젊을 때 연애는 결혼이 목표였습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엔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재혼을 원하고 어떤 분들은 좋은 친구로 지내기를 원합니다. 어떤 분들은 천천히 알아가며 결정하고 싶어 합니다. 서두르면 상대는 숨이 막힙니다. 다섯 번째, 상대를 가르치려 듭니다. 그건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내 경험으로는 이게 맞아. 당신 건강을 위해서 하는 말인데. 이런 식으로 조언이라는 이름의 간섭을 합니다. 상대의 생활 방식, 식습관, 취미 생활에 대해 이래라 저래라 합니다. 오랜 결혼 생활에서 배우자를 챙기던 습관이 나옵니다. 하지만 새로운 만남에서는 독입니다. 60대 성인을 어린아이 다루듯 하는 겁니다. 상대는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낍니다. 이 다섯 가지 여러분은 몇 개나 해당되십니까? 솔직하게 자신을 돌아보세요. 한두 개쯤은 누구나 합니다. 문제는 자각하지 못하고 계속 반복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체크리스트를 드리겠습니다. 최근 만났던 사람과의 대화를 떠올려 보세요. 내 이야기와 상대 이야기의 비율이 어떠했나요? 8대2는 아니었나요? 질문을 했을 때 진심으로 궁금해서였나요? 아니면 검증하려던 건가요? 상대가 말할 때 진짜 듣고 있었나요? 아니면 내가 할 말을 생각하고 있었나요?
헤어질 때 상대의 표정은 어땠나요? 편안했나요? 아니면 피곤해 보였나요? 이 질문들에 솔직하게 답하면 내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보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60대 넘어 연애를 잘하는 분들은 세 가지 핵심 원칙을 지킵니다. 이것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만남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첫 번째 원칙, 현재에 집중하라. 과거 자랑도 미래 계획도 아닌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상대와 함께 있는 바로 이 시간을 즐기는 것입니다. 잘못된 대화는 이렇습니다. 나 젊었을 때 이 근처 레스토랑 사장이랑 친했어. 그때는 내가 뭐 좀 했거든. 지금은 많이 바뀌었네. 올바른 대화는 이렇습니다. 이 레스토랑 분위기 참 좋네요. 창밖 풍경도 아름답고 당신과 함께 있으니 음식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차이가 보이시나요? 첫 번째는 과거의 나를 증명하려 합니다. 두 번째는 현재 이 순간을 함께 느낍니다. 상대는 두 번째 말에 마음이 열립니다. 왜 현재가 중요할까요? 60대의 만남은 되어가는 과정이 아니라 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젊은이들은 서로를 변화시키며 함께 성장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완성된 사람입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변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사람이 좋은지, 함께 있을 때 편한지, 대화가 즐거운지만 보면 됩니다. 10년 후 어떻게 될까, 결혼하면 어떨까 같은 걱정은 나중 문제입니다. 지금이 좋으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두 번째 원칙, 있는 그대로를 존중하라. 상대를 바꾸려 하지 말고, 가르치려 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은 60년 넘게 자기 방식대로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 방식이 틀렸다고 말할 권리는 누구에게도 없습니다. 잘못된 태도는 이렇습니다. 아침에 산책하는 게 건강에 좋아요. 당신도 나랑 같이 다녀요. 나이 들면 운동해야 해요. 올바른 태도는 이렇습니다. 저는 아침에 산책하는 걸 좋아해요. 혹시 산책 좋아하세요? 아, 저녁 산책을 좋아하시는구나. 그것도 좋겠네요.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첫 번째는 내 방식을 강요합니다. 두 번째는 상대의 방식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다름을 존중합니다. 존중이란 단순히 예의를 갖추는 게 아닙니다. 상대의 선택과 취향, 습관과 가치관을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60년 넘게 형성된 그 사람의 삶의 방식에 경의를 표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존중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게 뭔지 알려주는 것을 존중이라고 착각합니다. 진짜 존중은 상대의 다름을 불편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당신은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 운동합니다. 상대는 9시에 일어나 천천히 하루를 시작합니다. 진짜 존중은 9시에 일어나는 게 당신에게 맞는 거구나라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7시에 일어나야 하루를 알차게 산다고 설득하려 들지 않는 것입니다. 세 번째 원칙, 천천히 가까워져라. 서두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급하게 확답을 받으려 하지 말고 빨리 관계를 정의하려 하지 말고 성급하게 미래를 약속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접근은 이렇습니다. 우리 이제 몇 번 만났으니까 일주일에 두세 번은 봐야 하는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은 안 만나는 거죠? 올바른 접근은 이렇습니다. 오늘 만나서 정말 즐거웠어요. 다음에 또 뵐 수 있으면 좋겠네요. 당신이 편한 시간에 연락 주세요. 첫 번째는 상대에게 압박을 줍니다. 두 번째는 상대에게 선택권을 줍니다. 압박받으면 도망가고 싶어집니다. 선택권을 주면 더 가까워지고 싶어집니다. 왜 천천히 가야 할까요? 60대의 만남은 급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젊은이들은 시간이 촉박합니다. 결혼도 해야 하고 아이도 낳아야 하고 집도 마련해야 합니다. 그러니 빨리 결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시간이 있습니다. 서두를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천천히 알아가는 과정 자체가 즐거움입니다. 상대의 새로운 면을 하나씩 발견하는 재미, 조금씩 가까워지는 설렘, 이런 것들을 음미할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60대에 몇 달 천천히 알아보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평생을 함께할지도 모르는 사람인데 1년 정도 알아보는 게 긴 시간입니까? 급하게 결정했다가 후회하는 것보다 천천히 확신을 쌓아가는 게 훨씬 현명합니다. 이 세 가지 원칙, 간단해 보이지만 실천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오랜 습관을 바꿔야 하니까요. 하지만 이것만 지켜도 여러분의 만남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첫째, 대화할 때 나보다 당신을 더 많이 말하세요. 다음에 누군가를 만나면 자신이 한 말과 상대에 대해 물어본 것의 비율을 체크해 보세요. 내 이야기는 30%, 상대 이야기는 70%가 되도록 의식적으로 조절하세요. 당신은 어때요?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같은 질문을 자주 하세요. 둘째, 과거 이야기를 할 때는 교훈이 아니라 실수를 나누세요. 내가 젊었을 때 이렇게 잘했다는 이야기 대신 그때 이런 실수를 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참 웃기다는 식으로 이야기하세요. 완벽한 모습보다 솔직하고 인간적인 모습이 훨씬 매력적입니다. 상대도 편하게 자신의 약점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셋째, 조언하고 싶은 충동이 생기면 3초 멈추세요. 상대가 뭔가 잘못하고 있다고 느껴질 때 바로 말하지 마세요. 마음속으로 셋을 세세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자문하세요. 지금 이 말이 꼭 필요한가? 상대가 정말 내 조언을 원하는가? 대부분의 경우 조언은 필요 없습니다. 그냥 들어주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넷째, 만남 후에는 짧은 감사 메시지를 보내세요. 오늘 만나서 즐거웠습니다. 당신과 이야기하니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이런 간단한 메시지면 충분합니다. 장문의 문자나 너무 자주 연락하는 건 부담입니다. 가볍고 따뜻하게 상대가 부담 없이 받을 수 있는 정도가 좋습니다. 다섯째, 한 달에 한 번 자기 점검을 하세요. 나는 지금 현재를 즐기고 있는가 아니면 미래를 걱정하고 있는가? 나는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가 아니면 바꾸려 하는가? 나는 천천히 가고 있는가 아니면 서두르고 있는가? 이 세 질문에 답하면서 자신을 점검하세요. 이 5가지를 실천하는 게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특히 처음에는 어색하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평생 해오던 방식을 바꾸는 거니까요. 혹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내 있는 그대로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면 되는 거 아닌가? 물론입니다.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줄 사람을 만나는 게 최선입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상대방도 똑같은 걸 원합니다. 자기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줄 사람 말이죠. 그렇다면 먼저 시작해야 하는 건 우리입니다. 내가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상대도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60대의 연애는 젊은 시절의 연애보다 훨씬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정말 중요한지, 무엇이 하찮은 일인지, 어떤 게 진짜 사랑인지 말이죠. 젊었을 때는 외모에 반하고 조건을 따지고 미래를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함께 있을 때 편한지, 대화가 통하는지, 서로 존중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이런 건 나이 들어야 제대로 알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새로운 만남이 어색하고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조금씩 다시 배워가면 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만남은 분명 달라질 것입니다. 과거 자랑하지 말고 현재를 즐기세요. 상대를 바꾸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존중하세요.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가까워지세요. 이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60대에도 70대에도 설레는 만남은 가능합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마음입니다. 마음이 열려 있고 배울 준비가 되어 있다면 언제든 새로운 사랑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